안에는 오픈런 뛰는 한국인들.
<laughs> 다 한국인데. 근데 21살, 내 엉덩이만 좀 포개질 뻔했지만.
<laughs> 아, 진짜 엉덩이 너무 아파요.
아,
내 빵댕이 살려.
완전 지금, 아, 내가 엉덩이 근육이 부족한 건가?
아, 저는, 근데 근육 말고 살 생각했는데 나는 내 엉덩이 살이 좀 없나? 아닐 텐데.
아, 지금 클럽 가면은 엄마한테 맨날 내가 얼마나 건전해 이러면서
<laughs> 진짜 건전하다.
내가 얼마나 건전하게 사냐고. 엄마 이게 바로 미래 교원이야 이러면서.
<laughs> 근데 선생님들 클럽에서 너무 잘 놀던데.
아, 맞아요. 저도 만난 카오산에서 만난 동행 언니들 다 선생님인 거예요. 막
지금 여행하는 사람들 선생님들이 80%인 것 같더라고요.
응, 응. 근데 그 선생님들만의 느낌이 다 딱 있어요.
아, 진짜요?
응, 약간 마주치면 혹시 <laughs> 혹시.
아, 진짜? 나 또 21살 친구를 또 사귀었네. 10살 차이 나는데, 10살, 10살이 뭐야, 12살 차이 나는데. <laughs> 여기서 약간 여자 여행객들 수집하는 느낌입니다. 난 남자 여행객을 수집하고 싶은데. 아, 근데 오늘 재밌었어요. 여러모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, 중국인 2명 만나고, 배움이 짧아가지고 영어가 안 되다 보니까 잘 못 사귀나? 너무 졸려요. 내일 9시에 방팡아 가는 거 동행들을 구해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. 여기 어디니?